인민학교는 여기서 6년 배우는 거 거기서 5년에 다 배웁니다. 지금도 여기 6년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인민학교 5학년을 졸업을 했죠. 5학년까지 졸업할 때까지도 뭐 나는 교회를 다니니까 상당히 많이 애로가 많았죠.
음.
일요일 날은 꼭 노래도 잘하고 했으니까 불러다가 뭐 인민군 위안을 간다 뭐 한다 뭐 그렇게 늘 교회 못 나가게 하고 그냥 핍박을 서서히 한 거죠.
음.
그러다가 5학년 때인가 됐는데 이제 크리스마스 날이에요. 교회에서 뭐 준비하고 뭐 노래도 하고 뭐 많이 하잖아요. 다 준비하고 있는데 크리스마스 날 딱 되는데 교회 나가는 애들하고 뭐 한 차를 추럭에 싣고서 인민군 위문 간다고 가는 거예요.
음.
25일 날 아침에. 근데 가다가 그냥 가는데 난 그냥 아유 교회 가야 되는데 이놈 인민군대 간다고 끌고 가고 어떻게 해. 그래가지고 거기서 추럭에서 뛰었어요. 뛰어서 막 밭으로 굴러가지고 그래 교회 간 적도 있어요.
네.
그러고 나서 6.25 딱 나니까 남한에서 괴뢰들이 쳐들어와가지고 우리가 내려간다 해가지고 금방금방 그냥 서울로 그냥 어디로 그냥 막 점령 가는데 각 동리마다 그냥 전부 이 남한 이 지도 그려놓고 인민군 국기를 붙이는 거예요. 어디 점령, 어디 점령, 뭐 인천, 개성, 뭐 서울 막 내려가는 거 아닙니까?
아, 네.
서울 3일 만에 왔으니까.
점령했다는데도 이렇게 막 붙여놓고.
그럼 다 방방곡곡 붙여놓고 애들들 뭐 환영하고 박수치고 난리하는 거예요. 그러고 한참 내려가더니 낙동강까지 갔다가 다시 이제 후퇴해가지고 맥아더 장군이 뭐 인천 상륙하고 이제 전세가 바뀌어서 올라오잖아요. 올라오니까 이제 인민군들이 막 피난을 가는 거예요. 저는 그때 안주군 입성면이 고향이지만은 학교는 평원군 숙천이라고 있어요. 숙천. 그 숙천면에 있는 숙천인민학교, 숙천중학교를 다녔어요. 숙천중학교 막 다니는데 한 3월달, 4월달 되니까 우리 학교 공부하러 가면은 교실에 인민군이 쫙 들어와 있어요. 공부를 못해요. 야외 수업. 그러고 한 3일 있으니까 싹 또 가요. 가서 그 다음날은 교실에 가서 공부하려니 하고 또 가면 또 딴 부대가 또 와서 그냥 자동차 마당에 있는 운동장에 잔뜩 추록들이 있고 각 그냥 그 뭐 일선으로 가는 거예요. 계속. 우린 그걸 뭐 몰랐죠. 어릴 때는. 그냥 며칠 있다 가고 며칠 있다 가고. 그래 계속 가더니 6.25 날 이제 전쟁이 터진 거예요. 밀고 내려온 거죠. 그래가지고 밀고 내려와서 저 압록강까지 갔다 다시 이제 후퇴하기 시작하니까 그다음에 피난을 가야 되잖아요. 나는 뭐 13살이니까 그냥 잠들었겠죠. 잠자고 있는데 잠자다 아침에 깨보니까 숙천에서 오파라고 하는 거 평양까지는 한 7, 8정거장에 되는데 한 정거장 와가지고는 있는 거예요. 그 화물차가. 그 많은 피난민들 버리고 미군이 자기네 군수물자만 싣고서 가버렸어요.
왜 못 가고요?
이걸 딱 떼놓고.
아, 이걸 떼어놓고.
<laughs> 그리고 한정거장 가는데 거기가 오파인데 거기 가서 아침에 나와서 뭐 겨우 어디 가서 아침을 먹고 거기서부터 걷기 시작한 거예요. 걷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서울로 오는데 중공군은 나오지요. 미군은 또 후퇴하지요. 후퇴해서 조금 이따 다시 후퇴하고 또 오고 또 오고, 중공군은 오르면 또 후퇴하고 중공군이 오면 후퇴하고 계속 그래요. 그냥 평양까지
네.
전차 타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며칠 가다 보니까 뭐 전부 피난 가게 되니까 어떻게 해요. 서울은 일사 후퇴지만은 평양서는 <clears throat> 12월 4일 후퇴입니다. 12월 4일쯤 됐어요. 한 달 전에.
네.
그리고 그때 이제 다 짐을 싸가지고 이제 가자, 서울 쪽으로 가야 한다. 나오는데 뭐 대동강에 나와 보니까 대동강 다리 다 끊어졌죠. 배가 몇 개씩 있는데 뭐 돈 많은 사람들이나 배 타고 조금씩 가지. 그 어디 배에 어디 탈 수가 있어요? 뭐 여객선이 다니는 것도 아니고 조그만 배들 있는 거. 도저히 뭐 사람은 구름대같이 그냥 몇천 명이 그냥 모였는데 갈 수가 없잖아요. 가만 수소문에서 얘기 들으니까 이제 새벽에는 대동강 물이 좀 준다고 해요.
음.
썰물 때 줄면 능라도 쪽에는 건널 수 있대요. 이 가슴쯤 차게끔.
아, 네.
거기서 이제 12월 4일, 11월 4일, 5일 그때인데. 그 내일 아침에 이제 가자 그래가지고 짐을 싸가지고 이제 거기를 능라도 쪽에 갔지요. 깜깜할 때. 가서 보니까 벌써 사람들이 뭐 많이 온 거예요. 많이 와서 줄을 서서 막 그냥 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옷들 대충 벗고 이래가지고 이제 옷 벗다리 해서 어머니 아버지는 뭐 이부치고 우리가 육남매입니다.
네.
아들 셋, 딸 셋인데 제가 아들을 둘째예요.
네.
육남매인데 이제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뭐 내 동생 밑에 동생들은 막 없고 나는 이제 13살이니까 그냥 가는 거예요. 나는 옷은 맡기고. 그래서 한참 가다 보니까 그냥 내가 일 차는 거예요.
음.
들어가니까 그냥 이런 얼음장들이 막 나오고 그냥 밑에 막 그냥 얼음이 수북수북 하는데 영하 한 7, 8도 되나 봐요.
와.
근데 거기는 물살이 빠르니까 안 얼은 거예요. 거기는. 평지에 좀 완만한 데는 다 얼었죠.
네.
그래가지고 나와서 이제 건너 건너 헤엄쳐서 한 30m 내가 헤엄쳐갔나 봐. 그래가지고 그래서 갔어요. 건너갔어요. 건너 가족들이 다 갔는데 가니까 이제 그 모래사장이 이렇게 있고 그 언덕 있는데 거기 능라도라고 하는 그 여의도 같은 거 이렇게 섬이 있는 거예요.
네, 네.
거기 섬이 있는데 거기를 언덕이 이렇게 있는데 올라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보니까 전부 빨개 벗고 이제 옷을 들었지만은 뭐 춥죠 그냥.
그 추운 겨울에. 예.
그래 훤하게 밝아졌어요. 건너가니까. 그래가지고 막 올라가는데 그냥 올라가다가 보니까 주르르 미끄러져요. 그러면 다시 꾸물꾸물 일어나가지고 올라가다 주르르 미끄러지는 그냥 얼어 죽는 거예요. 두 번만 미끄러지면 얼어 죽는 거예요. 제 위에 2살 위에 형이 있고 또 뭐 우리 작은 누님하고 큰 누님은 따로 매형이 있으니까 따로 갔고.
네.
아, 우리 형이 야 저기 저 나무 뿌리시니까 저 붙들고 올라가자고 <laughs> 그래요. 그렇지 않아서 우리 다 죽었어요. 그래 뛰어가가지고 한 50m 뛰어가서 나무 뿌리를 붙잡고 겨우 위를 올라갔어요. 올라가니 뭐 온몸이 얼어오는데 뭐 내리다 보니까 그냥 수백 명이 그냥 빨가벗고 죽어 있는 거예요. 거기 강가에. 올라가다가 조금 있으면 뭐 한 5분 10분만 있으면 죽으니까 그냥 얼어가지고. 또 어떤 사람은 또 뭐 애기들 하나 얻어놓고 또 어머니 데리러 간다고 또 젊은 청년이 뭐 한 3, 40만 사람들이 말이야. 가다가 두 번째 오다 보면 얼어가지고 둥 떠내려가. 가다가 얼음 저쪽에 완만하니까 떨어져가 뭔가 얼음 밑으로 들어가면 그냥 죽고.
네.
수없이 죽었어요. 수없이. 그래가지고는 나와서 하는데 뭐 당장 뭐 어려우고 죽겠는데 어떤 사람들이 거기 능라도 섬에 중국집을 초가집이죠. 그런 것들이 몇 개 있었는데 거기다 불을 질렀어요. 그 덕분에 거기다 쪼여가지고 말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입고서 옷을 입고 이제 챙겨가지고 어머니 아버지 우리 오남매죠 그때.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옷을 입고 이제 가자 그래가지고 그 능라도를 넘어가면은 그 다음에 그 건너편 동네에 우리 옛날 살던 집이 있었어요. 옛날에 우리가 평양에서 살고 나는 고향은 안주군이지만 출생지는 평양이고 평양 사리원에서 출생을 했고 이제 안주군 가서 조금 살다가 숙천 가서 학교를 다닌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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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를 간다고 이제 그 가는데 능라도 지나서 오니까 그건 좀 낮은데요. 한 이만큼 무릎 이상 차는 물이 있어요 거기.
네.
그건 다 얼은 거예요 완전히. 그건 낮으니까. 이제 거리를 이제 막 사람들이 몇천 명이 벌써 왔어요. 그래서 막 가는데 그 피난민 속에 중공군 척후병들이 있다는 뉴스를 그걸 받아가지고 그 뉴스에 다 나와 있을 거예요 6.25 전사에.
네.
그냥 세이버 전투기 그냥 미군 전투기들이 그냥 와서 그냥 쏘는 거예요. 그냥 막 하게 쏘는 거예요. 피난민들 향해서.
민간인들을 향해서 그냥.
그 민간인들 속에 중공군이 막 들어간다 그지. 그 편대가 뭐 많아요. 상당히 많이 와서 막 쏘니까 우리는 이불 벗지고 옆에 엎드리고 그냥 막 피투성이가 돼가지고 쓰러진 것도 보고 이래가지고 엎드리다가 비행기가 가면 또 막 뛰어가고 또 막 여러 대 가면 또 가고 또 가고 이런 난리를 겪어가지고 능라도를 이제 지나서 그 건너편에 있는 그 평양 시내로 이제 가는 거죠.
그렇게 뛰던 와중에 우리는 어머니 붙잡고 막 오는데 아버지는 어디 간지 없었어요. 그 강둑에 대동강 건너서 와보니까 아버지가 없는 거예요. 그래 그 건너 넘어오면은 동대원이라고 거기 옛날에 살던 집이 있었는데 거기 가면 오시겠지 하고서 글로 간 거죠. 우린 다. 아무리 기다려도 밤 돼도 안 오는 거예요. 밤 뭐 12시가 다 돼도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총을 맞았는지 어떻게 갈라져서 딴 데로 갔는지 우린 전혀 모르는 거예요. 지금도 생사를 모르고 있어서 나는 이산가족이 된 거죠.
그날이 마지막이시네요.
예, 어머니하고 육남매만 나온 거예요. 우리 외삼촌 한 분하고. 그리고 아버지는 이제 그때부터는 모르는 거죠. 생사도 모르고.